시청자 여러분께 문화인사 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과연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가? 이번 시리즈의 주제는 지난 시간부터 큐티, 과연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가? 어, 지난 시간 큐티의 출처와 기원에 대한 일 강에 이어서 어, 큐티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가지고 이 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 안 보신 분들 보고 오십시오. 어, 제대로 좀 보십시오. 예. 제대로 보시지도 않고 어떤 좀 반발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어, 지난 강의에서 큐티의 기원과 출처에 관한 비평으로 큐티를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일 강만으로도 큐티를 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큐티 그 자체가 가진 문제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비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자, 큐티는 성경에 대한 주관적인 관점을 갖게 하기 때문에 저는 반대합니다. 성경의 진리는 주관적이거나 상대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객관적인 진리여야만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큐티는 성경의 그 자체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서의 권위보다는 개인의 주관적인 어떤 감정에 따라서 그 자체로 감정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적용하기 때문에 주객이 전도되는 결과를 낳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큐티를 하는 이들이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면서 큐티를 하는 건 아니라는 걸 제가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본문의 말씀을 소위 묵상하면서, 전 잘 안 써요 이 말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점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셨고 무엇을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인지에 대한 문법적, 역사적, 신학적 해석을 하지 않은 채 단편적인 배경 지식만을 가지고 자신이 깨달은 것을 나누기 때문에 큐티가 위험한 거예요. 성경의 원저자이신 어, 정말 성령께서 어떤 의도로 이 본문을 기자로 하여금 기록하게 하셨는지를 알지 못한 채로, 즉 성경의 원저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이 본문에 대한 어떤 해석과 적용이 나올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큐티는 그것을 걸러줄 수 있는 필터 기능이 없습니다. 없어요. 본문을 기록하게 하신 성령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즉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 문맥, 그리고 맥락, 성경 교리 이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해당 부분 또는 해당 구절을 가지고 무리하게 적용해서 영적인 응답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여지가 많다는 겁니다. 성경은, 성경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정확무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개개인에 의해서 자행되는 잘못된 성경 해석과 적용은 성경의 무오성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게 된다. 분명하게 저는 이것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바른 신앙으로 절대로 열매 맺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강단에서 목사들이 설교를 시작할 때 뭐 이런 말 자주 하대요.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오늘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웃기고 있네. 그릇된 어느 습관이죠. 설교는요, 은혜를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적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설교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보편적으로 이제 불교적인 용어에 영향을 받았어요. 여러분, 설법이라는 말에서 사실은 설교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이 설교라는 말을 강론, 권면, 전도, 증언, 전파 정말로 다양하게 한글 성경에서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 어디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리고 사도들이 말씀을 전할 때 나눈다라고 표현한 예는 없어요. 뭘 나눕니까? 나누기는. 전하는 자가 있고 듣는 자가 있을 뿐이에요. 즉 큐티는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에게 강단을 통해서 말씀 사역으로 자기의 뜻을 전달하게 하시는 교회의 사역을 침해하고요, 약화시키는 데 일조를 해왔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합니다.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될 청중들이 다른 방식으로 은혜 받는다면 진짜 그거야말로 심각한 문제죠. 이런 사람들이 다른 유튜브도 보고 별것 다 보고, 보고 그래요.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다른 유튜브도 못 보게 합니다. 볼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은. 어? 목사로부터 교회에서 가르침 받는 것만 가지고 일주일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이 과연 그러한 걸 상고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하지 않거든요. 안 해서 그렇지. 큐티를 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뭐 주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고 또 그렇게 제가 뭐 단언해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그런 주관주의적인 태도를 다 가지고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큐티 자체의 기원과 그것이 가지고 있는 성격, 그것은 분명 그것이 가져다주는 유익보다 해악이 더 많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현재 한국 교계는 큰 영적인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소속되어 있는 교인들은 크게 두 부류예요. 두 부류. 교회 안에 소속된 교인입니다. 밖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말고 소속되어 있는 교인 두 부류. 하나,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교회가 하는 대로 따라가는 이들 한 부류가 있고요. 또 하나의 부류, 교회를 통한 사역에는 큰 관심이 없어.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 전선을 구축해가지고 신앙생활 해나가는 사람들. 이 두 부류입니다. 진짜 바른 신앙 가진 사람은 없거든요, 많이.
코로나 시국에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방구석 신자들. <laughs> 방구석 신자는 신자 아닙니다. 전 분명히 말합니다. 방구석 신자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경향이 더 짙어지고 있다고 봐요, 전. 여기에 일조한 게요. 솔직히 말하면 분명 큐티입니다. 교계에 만연해 있는 큐티. 큐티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배웠는데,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는데, 큐티를 많이 하면 할수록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해져요. 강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교회의 한몸된 지체로 살아가야 됩니다. 개인주의 자체는요, 이 사회에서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와 신자의 신앙은 따로 국밥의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신앙, 신자 개인의 신앙 따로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신앙 있을 수 없어요. 언제나 교회에서 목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의 강설을 기준으로 가르침과 만남과 교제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게 안 되니까 성도 간 서로 간에 이상한 일이 생기고 어, 교회가 무너지고 흔들리고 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면 교회에 정만 두고 전혀 신앙 컬러가 다른 사람이 교회라고 하면서 모여있지만 전혀 교회가 아닌 겁니다. 그게 사실은 교회 모습이 아닌 거죠. 실제로 그런 모습이 많이 있어요. 이런 모습이 있어요. 거기에 강력하게 일조를 한 게 큐티입니다. 분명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큐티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성경적 원리를 방해하기 때문에 저는 반대합니다. 앞선 내용과 맥락적으로 이제 이어져요. 전체 기독교 역사를 보자고요. 전체 기독교 역사에서 개인이 성경을 휴대하고 읽게 된 역사는 아주 짧아요, 여러분. 제 어머님 세대만 하더라도요, 개인이 성경 일 인 일 권 휴대하고 다니던 때가 아니에요. 어린 시절에. 모국어로 된 성경은 그전에는 없었을 뿐더러요. 또 개인이 성경을 갖기에는 성경 자체가 너무나 비싸던 시절이 있었고, 또 성경이 있더라도 읽을, 읽을 수 없는 시절이 흔했죠. 왜? 글을 모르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은 사람들이 잘 배우고 또 성경이 너무도 흔해졌어요. 스마트폰 안에 성경을 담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럼 사람들이 성경을 더 많이 읽습니까? 아니요. 그것도. 읽는다고 하는 사람들 딱 보면 다 큐티하는 사람들이 거의. 그래서 성경은 예나 지금이나 듣는 게 기본입니다. 듣는 게 잘 기억을 하십시오. 제 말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읽기 전에 듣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계속 나오잖아요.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말씀처럼 듣지 못하면 믿을 수도 없어요. 듣지 못하면 믿을 수 없습니다. 믿지 못하는 것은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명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들을 귀를 아예 막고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거듭나게 되는 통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즉 강단, 즉 설교, 강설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전도? 이것도요, 우리가 생각하는 길거리에서 전도지 나누어주고 선물 나누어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전도의 축에도 못 꾸는 거예요. 그건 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설교를 말해요, 여러분. 전도는. 복음전도. 이해되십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거듭난 자에게 있어서 설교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음이 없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죄인이 회개하게 되는 것도 듣는 것을 통해서 되는 것이고, 성숙하게 되는 것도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도 말씀을 듣다가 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다가 마지막에 침상에서 야곱처럼 딱 그렇게 가고 싶어요. 그런데 큐티를 많이 하는 이들은 강단에서 전달되는 설교에 잘 집중을 못해요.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절대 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인정하는 분이 있고 인정하지 않을 분이 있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께서 교회에 말씀의 사역자를 세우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근본과 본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큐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 구절이 무슨 뜻인지를 알려고 하기보다 이 구절이 내게 지금 현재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알려고 한다고요. 이것은 성경을 대하는 주관주의가 불러온 실용주의적 태도인 거예요. 주관주의가 실용주의를 낳은 겁니다. 지극히 자의적인 성경 적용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큐티가 과연 성경적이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큐티를 안 하면 뭘 해야 됩니까? 물으실 겁니다. <laughs> 이미 답은 나와 있지만 큐티하지 말고 담임 목사님 설교 잘 들으십시오. 끝. 이렇게 마치면 되는 그런 좋은 시대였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나 목사들 자체가, 목사 중에는 자체가 큐티식 설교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심지어 큐티를 가지고 목회를 전반적으로 이끌어가는 일도 있습니다. 있어요. 실제 주관주의적 설교를 하는 사람도 많고요, 교계에는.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저급한 어떤 기복주의적인 설교, 알미니안 구원론을 가진 설교, 이런 것들이 강단에 넘치니까 단지 목사님 설교 잘 들어라 이런 식으로 제가 답변하고 이 강의 끝내버리면 너무나 불친절하고, 그렇다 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목록을 딱 띄워가지고 전국 방방곡곡 바르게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다짐하시는 교회 주소, 역사적 정통 기독교의 원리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하면서 교회 주소 연락처 알려드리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만일 그렇다면 그 일만 하다 삶이 끝나게 될 거예요, 저는.
그래 못합니다. 안 해요. <laughs> 그것이 어려울 뿐더러요. 그것 또한 뜬구름 같은 이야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적어도요. 제가 운영하는 현월티비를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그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역사적 정통 기독교의 신학과 신앙을 계승하는 목회자가 담임하는 교회에 출석하십시오. 그런 곳은요, 필시 성경의 충분성을 믿는 곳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의 정보란에 보시면 제가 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놨어요. 안 보니까 그렇지. 제가 담임하는 교회, 또 제, 저에 대한 소개가 간략히 나와 있어요. 간략히 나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세세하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바른 신학과 신앙의 노선을 따르는 교단에 속한 교회인가, 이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일단은 대체로 합동이나 고신이나 합신이나 어, 이런 어떤 보수 장로교회 교단은 가장 큰 교단을 형성하고 있고요. 또 신학의 기조는 기본적으로 바른 신학 노선을 취하고 있고, 어, 그렇지 않은 자유주의적 노선을 따르는 교단은 피하고, 어, 군소교단 같은 경우에는 분별이 필요해요. 상당히 분별이 많이 필요하죠. 너무 큰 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 어, 지금은 교단 자체가 어, 보수 장로교회에 속해 있는가 이 여부보다도 담임 목사의 성향이 교회를 결정하기 때문에 지교회를 요즘 같은 시대에 교단 보고 그냥 무조건 믿고 가라, 그렇게 교회를 선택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인 것은 사실입니다. 이것도 사실 분치, 불친절한 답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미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개혁파 칼빈주의, 개혁교회 신학 노선을 취하면서 성경의 무오성을 확고부동하게 믿는 것을 표방하는 교회는 일 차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교회의 문제점은 성경의 무오성의 문제보다 충분성을 믿지 않는 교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단지 어, 정말로 바른 신앙을 겉으로 표방하는 플래카드, 입간판, 교회 소개 어, 이렇게 해놓고도 안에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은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아직도 공부가 좀 덜 된 목사들도 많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노선을 취한다고 해놓고도 제대로 이해도 못하면서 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어? 해당 교회 홈페이지, 뭐 홈페이지가 없으면 주보 등을 보고 이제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렵죠. 진짜 어려워요. 그래도 일단은 교단이나 담임 목사 신앙 노선, 성경에 대한 입장 등이 일 차 기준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제가 사실 가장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두 번째를 이야기하는 것이 부담입니다만 일단은 개인적으로 노력이 좀 필요해요. 노력을 안 합니다. 성경을 열심히 알려고도 하지 않고 대충 공부하려고 하고 대충 어디서 넘겨짚은 걸로 그걸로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일단 책을 열심히 안 보니까 안 돼.
먼저는요, 우리 신앙의 원류를 따라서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회영리에 대한 저의 강의가 본 채널에 소개되어 있고요. 분별하는 거, 현대의 복음전도 과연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 것인가? 여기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역사적 정통 기독교의 체계는 칠영리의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론, 서론이라 하면 계시, 영감, 성경, 신론, 지금 신론 제가 영상 올리고 있죠. 성삼위일체 하나님, 신적인 작정과 예정과 창조와 보존과 섭리, 그리고 인간론, 타락한 인간의 상태, 그리고 구원의 가망성이 없다라는 거, 기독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고 생애와 사역, 은혜 언약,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이성 일인격, 예수님의 신분, 그리고 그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론, 성령의 사역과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순서, 구원의 서장이라 그러죠. 하나님의 구원과 신비적인 결합, 구원의 어떤 서정에 있어서의 성령의 은사 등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그리고 교회론입니다. 교회의 개념과 본질과 정치제도, 정치 형태, 권징, 그리고 직제, 종말론에, 종말 내세론으로 제가 이미 강의를 했습니다. 개인의 종말, 우주의 종말, 천년론, 그리고 계시록 연구 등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러한 체계를 이제 조직신학 체계라고 하는데 신앙고백서가 그 바탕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 고백문서 가운데 벨기에 신앙고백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그리고 신앙교육서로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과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문답을 통해서 신앙고백서와 신앙문답에 관한 관련한 성경 구절들이 쫙 밑에 다 나옵니다. 그것을 찾아서 함께 공부를 하게 되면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거 하기도 바쁜 인생이에요, 사실은. 큐티 할 게 아니라. 본 채널에서는요, 개혁파 신앙 길라잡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담임하는 교회 교육기관인 제네바 학당에서 강의했던 내용들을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 안 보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그 내용은 조금 어렵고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하고요. 건축물의 설계도 그리고 뼈대 세우기가 없이 건물이 완성될 수 없는 것처럼요. 신앙 고백과 교리 체계가 없이 목회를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면서도 소망 없는 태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진짜 우리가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가를 잘 생각하고 더 이상 큐티를 통해 무언가를 얻으려는 태도와 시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바르게 읽으려면 먼저 듣는 것이 선행돼야 됩니다. 이 유튜브 채널도 듣는 게 목적인 거예요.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립니다만 영상이지만 듣는 게 목적입니다. 저도 교회에서 절별 강해를 하고 있다가 요즘 중단되었습니다만 유튜브 상에서도 신구약 성경을 순서대로 이제 절별 강해를 진행할 계획도 좀 예전부터 하고는 있습니다만 일단은 시간이 좀 많이 모자라서 바른 열심을 가진 목회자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복, 이 지상에서는. 성도가 지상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누릴 수 있는 행복, 목자를 잘 만나는 겁니다. 목자 잘못 만나면 저주가 될 수 있거든요. 음.
미약하나마 이 채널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은 아니어도요. 제가 매주 월요일에는 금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와 같은 방식보다는 조금 더 짧게 앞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장도 마련해 보고자 해요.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할 건 너무나 많습니다. 천금 같은 시간을요, 큐티와 같은 것으로 보내지 마세요. 성경의 최고의 해석자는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성령께 간구하시면서 성경을 통해 성경을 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가급적 관주가 되어 있는 성경을 보면서요, 그 부분에 해당 구절과 관련된 다른 부분을 통해서 성경을 찾아서 읽으십시오. 좋은 주석서들을 참고하는 것도 좋습니다. 성경에 딸려있는 주석 있잖아요. 조금씩. 그건 좀 아무래도 지나치게 간략하고요. 내용도 일관되지 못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좀 그렇고, 전문적인 주석서는 성도들이 아무래도 사서 본다는 거 쉽지 않고 또 사도 안 볼 수 있어요. <laughs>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개혁신학에 근거한 단권 주석 등을 사서 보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성도의 신앙은요, 자기 집 안방이 아니라 교회에서 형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삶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큐티, 과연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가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요, 댓글 또는 메일, 전화까지 다 열어놨습니다. 언제든지 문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